물은 생명의 시작이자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자연이 준 보약인데요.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는 물. 여러분은 지금 어떤 물을 마시고 있나요?
건강한 사람이 정수기 물 먹으면 환자 된다.
깨끗한 물 먹으려고 비싼 돈 주고 구입한 정수기 물이 오히려 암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이 완벽하게 제거하다 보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익한 미네랄까지 제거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한 물을 굉장히 건강에 좋다고 생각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물속에는 70여 가지 미네랄이 다 들어있는데 그 70개가 다 필요하다는 거죠. 그 70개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 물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수소수를 먹고 몸이 좋아졌다는 사람들. 수소가 들어있는 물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 우리 몸속에 수소가 들어가게 되면 수소가 활성산소와 결합해 물이 되면서 땀이나 노폐물로 배출되는데요. 수소가 몸속 유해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물속에 들어있는 산성을 제거를 시키는 거예요, 얘가. 그러면 수소가 나오는 거예요. 물속에 이미 수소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산소가 하나고. 그래서 H2O라고 그러잖아. 그 중에서 O를, 마이너스 이온을 얘가 흡수를 해서 안 내보내요. 그래서 수소만 나오는 거예요. 위장질환에는 약품으로 돼 있어요. 괜히 먹고 나면 신트림 난 사람. 신트림이 바깥으로 나올 정도면 그 사람은 위가 상해 있어요. 그 다음에 방구를 맨날 낀 사람. 가스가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가스 공기를 흡수하는 기관이 있어요, 우리 장에는. 근데 얘가 지금 기능을 못해요. 그런 사람은 방구가 나와. 속에서 가스가 수도 없이 생겨요. 음식물이 썩으니까. 그 세균이 계속 분해를 시키거든, 지금. 그 다음에 위궤양이 있어요, 위궤양. 위가 헐었다는 사람. 그 다음에 십이지장 궤양, 이런 것은 약으로 돼 있어요. 허가서에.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나와 있는 제일 중요한 이거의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노화라는 게 뭐냐면, 쪘다가 살이 빠지면 쪼글쪼글해지죠. 이게 탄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산성으로 변해서 그래요.
And it has the minerals to conduct electricity. This is the perfect water.
양이온이거든. 그래서 양이온이 암놈을 찾아서 돌다가 피가 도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수도 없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속에 활성산소가 들어있으면 혈전이 생겨서 피가 막혀요, 이제. 받으려면 121가지 수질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 121가지 수질 검사 중에 뭐가 제일 문제냐면 납이 있어요, 납. 통에다가 2000리터 정도를 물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통과시켜서 단 한 방울도 납이 나오면 안 돼요. 저희가 그 특허가 140 몇 가지인데 그거 관리비만 1년에 한 2천만 원.
독일의 정수기 수출하는 회사는 저희 하나밖에 없어요. 그걸 꼭 알아주셔야 돼요. 독일의 정수기가 나갈 정도면 진짜 그 사람들을 바로 와야지 나중에 그 사람을 다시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거짓말을 해놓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꼭 마지막으로 해드릴 말씀은 완벽하게 허가를 내놓은 업체 것을 사세요. 나는 그런 걸 많이 보고 대한민국 정수기 회사에서 80%는 전부 우리 공장 출신이에요. 다 사장들이. 이러는 사람들은 꼭 내 물건을 파는 사람들은 내 양심도 같이 얹어서 팔아야 훗날 좋은 결과가 와요. 감사합니다. 잘 들어가세요.